지난 2008년 주민들의 반대로 문화재 지정에서 유보됐던 서산 해미성지가 교황 방문 확정을 계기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해미성지의 역사적 가치나 교황 방문의 의미로 미뤄 이번엔 문화재로 지정돼야 한다는 여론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김건교 기자입니다.
서산 해미성지가 오는 8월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문을 계기로 당진 솔뫼성지와 함께 주목받고 있습니다. 1790년부터 100여 년 동안 천주교 4대 박해를 거치면서 천여 명의 신자들이 처형된 슬픈 역사를 간직한 곳입니다. 지난 2008년 충청남도가 해미성지의 이런 역사적인 가치를 인정해서 기념물로 지정 예고까지 했지만 유보됐습니다. 당진 솔뫼성지를 비롯해서 천안 성거산, 당진 신리성지, 예산 이존창 생가터, 보령 갈매못 성지 등 충남도 내 주요 천주교 성지 5곳이 문화재로 지정된 반면 해미성지만 빠진 겁니다. 당시 재산권 침해를 우려한 인근 주민들의 반대 때문이었는데요. 이런 이유로 해미읍성에서 순교성지에 이르는 이 순례길조차도 제대로 정비가 안 돼 있습니다. 이번 교황 방문을 계기로 천주교계를 중심으로 해미성지에 대한 문화재 지정 여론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해미 순교성지 문화재 등록 문제가 이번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방문을 계기로 해서 이 성지에 대한 새로운 인식 전환을 통해서 해결되고.
이미 사적으로 지정된 해미읍성에 이어 문화재 추가 지정에 대해 반대 목소리를 냈던 지역 주민들도 교황 방문 소식을 접한 뒤로 일부 토지 소유주들을 제외하곤 대체로 인식이 바뀌는 분위기입니다.
성지 주변에 토지주들은 일부 반대를 하겠지만은 해미를 위해서는 슬기롭게 이해하고 넘어가지 않을까.
충청남도는 교황의 방문지를 세계적인 순례 명소로 추진키로 한 만큼 서산시와 해미 주민들의 의견을 살펴서 해미성지에 대한 문화재 지정 여부를 다시 결정하겠다는 방침입니다. TJB 뉴스 김건교입니다.